왜 연예계에서 임영웅 같은 특급 스타가 다시 나오기 어려울까? 촬영 현장에서 빛난 그의 훌륭한 인성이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최근 한가로운 주말 저녁, 한편의 진솔한 영상이 공개되며 팬들과 언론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가 전한 이번 영상은 단순한 홍보물이 아닌 임영웅이 리사이틀 콘서트 촬영 현장에서 보여준 진심 어린 모습과 열정, 그리고 세밀한 연기 과정을 생생하게 담아냈다. 영상의 제목은 응답하라 외동아들로 비하인드 촬영 과정을 담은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다. 평소에도 완벽함을 추구하는 임영웅은 이번 촬영에서도 단순한 스냅샷이 아닌 스스로의 연기에 대한 깊은 고민과 준비 과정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확고히 보여주었다. 촬영 전 대본 리딩 현장은 한편의 리허설 무대 같았다. 임영웅은 촬영 시작 전부터 자신의 역할과 컨셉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며 선배 배우들과 함께 대본을 읽고 연기에 관한 다양한 조언을 주고받았다. 그 과정에서 임영웅은 자신의 말투와 감정을 자연스럽게 녹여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 모습은 촬영 현장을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나 그가 소화해내야 했던 사투리와 표준어의 미묘한 차이를 조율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캐릭터를 만들어내기 위한 고민은 단순한 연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촬영 현장에서는 임영웅뿐만 아니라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다. 이미 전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의 앞에 오랜 연륜과 노하우를 지닌 선배 배우 성동일과 이일환이 함께했다. 두 분은 단순히 촬영을 돕는 역할을 넘어 임영웅이 자연스러운 연기를 선보일 수 있도록 따뜻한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성동일은 그의 특유의 사투리와 표준어 섞인 말투를 어떻게 하면 더 자연스럽게 구사할 수 있을지 세심하게 지도하였고, 이일환 역시 촬영 중간마다 긴장을 풀 수 있도록 유머러스한 한마디를 던지며 현장의 분위기를 한층 부드럽게 만들었다. 김치샐러드 채널에서 공개된 영상은 약 팔 분 정도의 짧은 분량이었지만 그 안에는 임영웅의 다채로운 면모와 준비 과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영상은 대본 리딩으로 시작하여 실제 촬영 현장의 리허설, 그리고 마지막에는 촬영 후 함께한 스태프들과의 따뜻한 가족 같은 모습으로 마무리되었다. 팬들은 오랜만에 그의 자연스러운 연기와 함께 선배 배우들과의 훈훈한 케미스트리를 보며 감동을 금치 못했다고 전한다. 그의 모습은 단순한 스타의 이미지에 머무르지 않고 진정한 인간미와 겸손한 자세를 동시에 보여줌으로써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었다. 촬영 현장 내부의 분위기는 마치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았다. 임영웅은 대본 리딩을 앞두고 긴장된 기색을 보였지만 선배 배우들의 따뜻한 응원과 조언 덕분에 금세 마음을 가다듬으며 본인의 역할에 집중할 수 있었다.
촬영 도중 몇 차례 웃음이 터지기도 했는데 이는 임영웅이 자신을 모니터로 확인하며 어색함을 느끼자 선배들의 유쾌한 한마디에 웃음을 터트린 순간들이었다. 그러한 자연스러운 반응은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고 임영웅은 언제나 진짜다라는 찬사가 쏟아졌다. 한편 언론에서도 이번 촬영 현장에 주목하며 임영웅의 노력을 높이 평가했다. 비지엔터의 윤준필 기자는 그의 연기 준비 과정을 상세히 보도하며 임영웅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연기에 대한 깊은 고민과 열정을 가진 배우로서의 면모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고 전했다. 이러한 평가 속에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계와 함께 임영웅 같은 특급 스타가 왜 다시 등장하기 어려운지에 대한 안타까운 현실이 함께 담겨 있었다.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이 쏟아지는 요즘, 오랜 시간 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자신의 길을 개척해온 임영웅과 같은 스타는 결코 쉽게 재현될 수 없다는 분석이 이어졌다. 실제로 오디션 프로그램의 현장에서는 매년 수많은 도전자들이 등장하지만 그들 중에서 임영웅 같은 독보적인 스타가 탄생하는 경우는 드물다는 평가가 있다. 서혜진 피디는 가수로서의 목소리나 음색도 중요하지만 임영웅은 자신만의 스토리와 개성이 이미 확고히 자리 잡혀 있다며 오디션의 특성상 한 가지 기술이나 연출 방식에 치우치기 쉬운데 그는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자연스럽게 소화해내며 스펀지처럼 모든 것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다고 설명했다. 이러한 그의 면모는 단순한 가수의 경계를 넘어 한편의 예술 작품처럼 다채로운 감정과 스토리를 전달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또한 이번 촬영 현장에서 임영웅은 단순히 연기 연습에 머무르지 않고 현장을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배려와 존경의 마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촬영 도중 지나가는 시민들까지도 그를 알아보고 반갑게 인사를 건넸고 임영웅은 그 순간마다 고개를 숙여 겸손하게 응대하며 진심 어린 미소를 잃지 않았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스타의 오만함과는 거리가 멀며 오히려 한 사람의 인간미를 엿볼 수 있는 귀한 기회로 작용했다. 촬영 현장에서 보여준 그의 자연스러운 태도는 팬들뿐만 아니라 현장을 함께한 스태프와 선배 배우들 모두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순간은 촬영 막바지에 찍힌 가족 사진 촬영 장면이었다. 모든 출연진이 한자리에 모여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인사를 나누던 그 순간, 임영웅은 진심 어린 눈빛으로 동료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재를 소중하게 여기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선배인 성동일은 내가 그에게 줄 수 있는 조언이 그의 앞으로의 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는 말을 남겼고, 이일환 역시 오늘 우리가 함께한 이 시간이 임영웅의 앞으로의 성장에 큰 밑거름이 될 것이다 라는 격려의 말을 전하며 촬영 현장의 따뜻한 정서를 더욱 부각시켰다. 영상에 담긴 또 다른 인상 깊은 장면은 임영웅이 무대 위에서만큼은 평소보다 훨씬 여유롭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다.
평소 대중 앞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으로 강한 인상을 남기던 그였지만 이번 촬영에서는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며 때로는 수줍어하고 때로는 즐거워하는 미소를 지으며 한 인간으로서의 면모를 고스란히 드러냈다. 그의 그러한 태도는 단순히 연기에 머무르지 않고 진심 어린 소통과 따뜻한 인간관계를 중요시하는 그의 가치관을 그대로 반영하는 듯하였다. 이처럼 무대 뒤에서의 그의 모습은 대중에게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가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고 팬들은 그의 진솔한 모습을 보며 더욱 깊은 애정을 품게 되었다. 연예계는 언제나 새로운 스타들이 등장하는 화려한 무대이지만 임영웅과 같은 존재는 단순히 재능만으로 설명될 수 없는 특별한 면모를 지니고 있다. 그의 성공 뒤에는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과 준비, 그리고 사람들을 향한 진심이 자리 잡고 있다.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이 반복되는 이 시대에 단 한 번의 기회만으로 모든 것을 증명하기는 어렵다. 오랜 경험과 풍부한 감성을 겸비한 임영웅의 모습은 그러한 시스템 속에서 단연 돋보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다. 한편 이러한 변화 속에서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계도 동시에 드러나고 있다. 단기적인 인기와 시청률에 치중한 프로그램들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개성 있는 연출보다는 검증된 포맷에 의존할 때가 많아 결과적으로 새로운 스타를 발굴하는 데 한계를 보이고 있다. 임영웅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매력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장르와 영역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감미롭고 그가 노래할 때마다 담긴 감정은 진솔하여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해주었다. 그러나 그가 단순히 음악적 재능을 넘어서서 연기와 무대 매너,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따뜻한 태도로 인해 지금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이다. 그의 성공은 한편의 예술과도 같이 다층적인 요소들이 맞물려 만들어진 결과물이며 이는 현대 연예계가 직면한 문제점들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하다. 특히 촬영 현장에서 드러난 그의 인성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한순간의 스냅샷에도 그의 따뜻한 미소와 겸손한 태도, 그리고 동료들을 향한 존중의 눈빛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고, 이는 대중들 사이에서 임영웅은 정말 남다르다라는 평가로 이어졌다. 여러 인터뷰와 에스엔에스 댓글 속에서 팬들은 그의 자연스러운 인간미와 꾸밈없는 모습에 감탄을 금치 못하며 이런 스타는 다시 보기 힘들다, 진짜 배우와 가수의 경계를 넘나드는 진정한 아티스트다라는 반응을 보였다. 또한 촬영장에서 임영웅이 보여준 자기 자신에 대한 솔직한 태도는 그가 얼마나 준비된 아티스트인지를 다시 한번 입증해 주었다. 그는 거울을 보며 자신의 모습을 확인하고 때로는 어색해하는 모습마저도 담담하게 받아들이며 스스로를 개선하려는 의지를 드러냈다.
이러한 모습은 그가 대중 앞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는 또 다른 내면의 겸손과 진심이 깃든 모습이었다. 동료 배우들 역시 임영웅의 그러한 태도에 감탄하며 오늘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앞으로 그의 연기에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이와 같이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는 화려한 퍼포먼스를, 무대 뒤에서는 한 사람의 인간미와 정성을 그대로 보여주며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완벽하게 체현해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왜 연예계에서 다시 한번 임영웅과 같은 특급 스타가 등장하기 어려운지를 여실히 드러내준다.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과 수많은 실패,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진정한 열정이 결합되어야만 비로소 한 사람의 예술이 완성될 수 있음을 그의 촬영 현장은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증명하고 있었다. 더욱이 이번 촬영 현장을 통해 보여진 그의 태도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 스토리에 머무르지 않는다. 오랜 기간 동안 반복되는 오디션 프로그램과 단기적 인기의 반복은 결국 창의력과 진정성이 결여된 결과물을 낳게 마련이다. 임영웅처럼 깊은 인간적 가치와 예술적 열정이 담긴 스타는 단 한 번의 기회나 순간적인 인기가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다져진 인성과 실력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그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선배들의 조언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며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은 많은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귀감이 될 뿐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새로운 꿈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준다. 또한 촬영 현장에서는 팬들과의 소통 또한 잊지 않았다. 거리에서 우연히 마주친 팬에게 따뜻하게 인사하며 진심으로 감사의 뜻을 전하는 그의 모습은 한 사람의 스타가 어떻게 대중과 진실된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였다. 그가 스스로 내뿜는 순수한 에너지와 겸손한 태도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삶의 진솔한 모습을 담아내며 모두에게 따스한 위로와 영감을 주었다. 이렇듯 임영웅의 촬영 현장에서 빛난 인성과 준비된 모습은 단순히 한 편의 비하인드 영상으로 끝나지 않고 현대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점과 미래에 대한 가능성을 함께 담아내고 있다. 팬들과 언론은 물론 오랜 시간 연예계에서 쌓아온 경험이 있는 선배 배우들조차도 그의 진솔한 모습에서 큰 감동을 받았으며 이런 진심이 있기에 대중은 오래도록 그의 노래와 연기에 매료된다라는 공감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한편 방송사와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만들어내는 반복되는 포맷 속에서 임영웅 같은 스타가 다시 등장하기 어려운 이유는 단순히 시스템의 문제만이 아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예술적 성장과 성공이 단순한 기술적 능력이나 순간의 인기가 아닌 오랜 시간 쌓아온 정성과 사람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진심 어린 소통에서 비롯된다는 근본적인 진리를 드러내고 있다. 임영웅은 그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항상 배우려는 자세로 선배와 동료들의 조언을 겸허히 받아들였으며 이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예술세계를 구축해 나갔다.
그의 모습은 대중들에게 진정한 스타란 무엇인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며 지금의 연예계 구조가 왜 새로운 특급 스타를 발굴하기 어려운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촬영 현장에서 그의 모습은 그 자체로 한편의 서사가 되었고, 그 서사는 단순히 한순간의 인상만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을 만한 진정한 예술가의 기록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임영웅은 이번 촬영을 통해 보여준 노력과 겸손, 그리고 동료와 팬들을 향한 따뜻한 마음으로 이미 대중의 사랑을 넘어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다졌다. 그의 인성과 열정은 앞으로의 연예계에 큰 변화를 불러일으킬 원동력이 될 것이며, 이러한 변화는 단지 그와 같은 스타가 다시 등장하기 어려운 현실을 극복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것이다. 이러한 점에서 이번 영상은 단순한 리허설 영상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 안에는 한 사람의 아티스트가 만들어가는 성장 스토리와 그 과정에서 드러난 진정한 인간미, 그리고 이 시대의 연예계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깊은 성찰이 녹아있다. 임영웅이 보여준 오늘의 모습은 미래의 많은 도전자들에게 진짜 스타가 되기 위해서는 단순한 기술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갈고 닦고 주변 사람들과 따뜻하게 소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준다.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쌓여 오늘의 그가 된 것이며 앞으로도 그의 발자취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결국 연예계라는 화려한 무대 위에서 단 한 번의 기회로 모든 것을 증명하기란 쉽지 않다. 임영웅과 같은 특급 스타가 다시 등장하기 어려운 이유는 바로 그가 가진 독특한 매력과 그를 이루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무엇보다 진실된 인간미가 단기간에 재현되기 힘든 귀한 자산이기 때문이다. 오늘의 촬영 현장에서 드러난 그의 모습은 단순히 한 편의 비하인드 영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앞으로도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와 연예계의 미래가 나아갈 방향에 대한 깊은 고민을 담아내고 있다. 팬들과 동료, 그리고 오랜 세월을 함께한 선배 배우들의 따뜻한 격려 속에서 임영웅은 또 한 번 자신의 존재감을 확고히 했고, 그 진솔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스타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다. 오늘 하루 촬영 현장에서 보여진 그의 미소와 진심은 앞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깊게 자리 잡을 것이며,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무대와 이야기들은 앞으로의 연예계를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다. 이처럼 임영웅은 단순한 연예인의 범주를 넘어 자신만의 독특한 세계관과 인간적인 따뜻함을 바탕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동시에 한 시대의 변화와 희망을 이끌어내고 있다. 그의 촬영 현장에서 빛난 인성과 열정은 앞으로 연예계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며, 그와 같은 스타가 다시 등장하기 어려운 이유 또한 바로 이 모든 것이 단 한순간의 화려함이 아니라 오랜 시간과 노력, 그리고 진심이 모여 이루어진 결과임을 우리 모두에게 일깨워준다.
결국 임영웅이 선사한 오늘의 촬영 현장은 단순한 비하인드 영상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 안에는 그가 걸어온 길의 흔적과 앞으로 나아가야 할 미래에 대한 작은 예고편이 녹아 있으며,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스타가 되기 위해서는 단순한 재능 이상의 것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 그의 따뜻한 미소, 겸손한 태도, 그리고 동료와의 깊은 정은 오늘날의 연예계에서 쉽게 찾아보기 힘든 소중한 가치들이며, 그것이 바로 임영웅이라는 인물이 대중의 오랜 사랑을 받아온 이유이자 앞으로도 그가 특별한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는 이유이다. 이와 같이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구축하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오늘 촬영 현장에서 보여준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었다. 앞으로도 그의 길이 평탄치 않을지라도 그가 가진 따뜻한 인간미와 변치 않는 열정은 그 자체로 하나의 빛나는 전설로 남을 것이며, 그 전설은 새로운 세대의 도전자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연예계는 수많은 도전과 경쟁, 그리고 반복되는 포맷 속에서 새로운 스타를 발굴하기 위해 애쓰고 있다. 그러나 임영웅처럼 한 사람의 인성과 열정이 만들어내는 진정한 매력은 단기간에 복제되거나 모방되기 어려운 오랜 시간과 경험, 그리고 진심이 결합된 결과물이다. 그의 촬영 현장에서 드러난 따뜻한 눈빛과 세심한 준비 과정은 앞으로의 연예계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하나의 해답일지도 모른다. 그의 모습은 대중에게 진정한 스타란 단순한 외적인 화려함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진솔한 인간미와 꾸준한 노력이 만들어내는 결과물임을 분명히 보여준다. 이처럼 임영웅이 선보인 촬영 현장의 모든 순간들은 단 한 편의 영상으로 끝나지 않고 그의 삶과 예술, 그리고 연예계 전체에 걸친 깊은 성찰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다. 앞으로 새로운 스타들이 탄생할 때마다 우리는 그들의 재능뿐만 아니라 임영웅처럼 스스로를 돌아보고 겸허히 배우는 자세, 그리고 동료와의 따뜻한 소통 속에서 진정한 예술이 어떻게 꽃피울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것이다. 오늘의 촬영 현장에서 드러난 그의 미소와 따스한 마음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을 것이며, 그가 남긴 발자취는 연예계의 미래를 밝히는 하나의 소중한 자산으로 기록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임영웅의 이번 촬영 현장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연예계에서 다시 한번 그의 같은 특급 스타가 등장하기 어려운 이유와 그 이유 속에 담긴 깊은 진실을 여실히 보여준다. 한 사람의 예술적 완성은 오랜 시간의 노력과 정성이 녹아들어야만 이루어질 수 있으며, 그 과정 속에서 진실된 인간미와 따뜻한 소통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소중한 가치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 임영웅이 선사한 오늘의 영상은 그저 한순간의 기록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 모두가 바라보아야 할 진정한 예술과 인성의 기준이 될 것이다.